제 얼굴 안 나오고 안 돼요.
안 나와? 안 끝났지 않았어? 다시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아닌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디 유튜브셔?
빵순이들의 고향.
어, 너무 높게 되는데?
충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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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길장!
아, 사인. 아, 잘했네.
네, 맞아, 맞아.
아, 아니다. 남성분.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주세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 주세요.
어, 아니, 아니.
나오시면 안 돼요. 나오시면 안 됩니다.
손빈아! 손빈아! 손빈아!
나오지 마세요. 좀 들어가세요.
빵순이들의 고향.
어, 너무 높게 되는데?
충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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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가세요.
네, 안쪽으로 좀만 들어가 주세요.
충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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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자님 퇴근하신다! 충길장! 충길장! 왕자님 퇴근하신다! 충길장!
왕자님 퇴근!
열어줬는데.
오늘 너무 멋졌어요.
아니 오늘 너무 잘했어요.
어, 너무 잘했어요.
우리 마산에서 지금 내려가야 돼.
오래간만이에요, 남승민이. 오래간만이에요.
강릉에서 만나요. 안녕.
조심히 가세요. 콘서트에서 봐요.
안녕. 언니 가요.
난리 났어. 춤추고 막 무대에 올라가서 춤추고 아주 오늘 난리 났었어. 음, 언니 춤추고 머리 흔들고 아주 난리 났어. 근데 난 맨 뒤에 잘 안 보이는데 사람이 무대에 올라가고 하시더라고 춤추고 난리가 아니야. 이거 보러 온 거야?
오래 걸려요.
언니 대단하다. 아니, 아니, 이거 잠깐 보면 뭐 한다고. 아, 그냥 가려다가 언니
나간다. 나간다.
아, 그래요?
네네네.
인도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 인도 위로.
나 절로 가야 되는데.
그래도 여기 저 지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 지나가야 되는데.
어, 저 진짜. 지금 지금 가면 안 돼요?
지금 이동하실게요.
아니야.
아, 인도 위로 올라가 주세요.
아직 안 왔어.
뒤에 하얀색 두 개 있지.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갑장인데 그래.
그래.
빵순이는 누구야?
어, 너무 높게 들은데.
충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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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길장!
춘길짱! 아, 사인. 아, 잘했네.
네, 맞아, 맞아.
아, 아니다. 남성민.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주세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 주세요.
어, 아니, 아니.
나오시면 안 돼요. 나오시면 안 됩니다.
손빈아! 손빈아! 손빈아!
나오지 마세요. 좀 들어가세요.